물속에서의 전복은 여러분들이 아는 모습과는 조금 다르죠. 전복의 눈이 보이시나요? 오늘은 전복을 해부해보겠습니다. 전복은 부드러운 몸을 가지는 연체동물입니다. 연체동물들은 발의 위치와 형태가 아주 중요한 분류 기준입니다. 문어, 오징어처럼 발이 머리에 달리면 두족류이고 조개류 같은 경우는 도끼 모양의 발을 가져서 부족류라고도 불리죠. 그렇다면 전복의 발은 어디에 있을까요? 전복은 발이 배 부분에 있는 복족류입니다. 우리가 주로 먹는 여기 이 부분이 바로 전복의 발인 거죠. 전복은 납작한 패각 때문에 조개로 오해를 받지만 두 개의 패각을 가지는 조개와 달리 전복은 하나의 패각만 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전복은 조개보다 달팽이에 훨씬 가까운 동물이죠. 같은 복족류에는 달팽이, 소라, 고둥 등이 있는데 모두 패각이 나선형으로 감겨져 있죠. 전복의 패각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나선형으로 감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여기 뿔처럼 생긴 부분을 내장으로 많이 드시는데 이것은 정확히는 전복의 생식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녹색을 띠면 암컷이고 수컷은 이렇게 베이지색을 띠죠. 마지막으로 여기 투명한 부분은 전복의 심장입니다. 전복의 혈액은 투명해서 심장도 이렇게 투명하게 보이는 거죠. 전복의 심장은 이렇게 수축합니다.